버튜버 일문일답 자기소개.
예.
자, 그럼 간다. 하나, 둘.
하나, 둘.
이름은?
이화에고.
별명은?
알콜 메이커?
어떤 컨셉의 버튜버야?
이 세계에서 마채치온 술집 주점 사장.
생일은?
칠월 팔일.
나이는?
비밀이야.
성별은?
여성.
키는?
백칠십오 센티미터.
고향은?
이 세계 이대야?
매력 포인트는?
색드립과 입담.
여기서 잠깐 성대모사 갑니다.
Drop out the boy.
활동하는 곳은?
유튜브와 Twitch.
뱅온 인사?
이하이하.
방종 인사.
와봐 와봐.
주력 콘텐츠는?
라디오와 듀에르.
방송 태그는?
이화라이브나 이화이고.
팬아트 태그는?
이화 아트.
팬덤 이름은?
손놈들.
좋아하는 색깔은?
퍼플.
취미는?
그림 그리기.
특기는?
수고예품 만들기.
여기서 잠깐 사랑 고백합니다.
사랑한다 손놈 새끼들아.
좋아하는 음식은?
햄버거와 마라탕.
좋아하는 음료는?
제로 펩시.
좋아하는 애니는?
레인 유형 회계계약자.
좋아하는 게임은?
마스터 듀엘.
좋아하는 음악은?
사오라서 돼지 파라도스 라이브.
싫어하는 건?
연애나 뒤가 그린 거?
엠비티아이는?
M A I N P.
존경하는 건?
즐거운 방송인.
목표는?
구독자 십만.
마지막으로 모두에게 한마디!
안녕 술주점장 이화야. 손놈들과 함께할 수 있어 너무 기뻐. 듀얼도 라디오도 다른 게임도 함께 즐겨보자구. 예, 렛츠 듀에르.